사람이요. 아무 일도 없을 때가 제일 무섭습니다. 그날도 그랬습니다. 너무 평범해서 그래서 더 불안한 하루였죠. 저는 윤숙입니다. 아침마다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쌀 씻고, 국 데우고, 반찬통 열고 닫고. 손이 먼저 움직이고 마음은 늘 한 박자 늦습니다. 이게 제 하루의 시작입니다. 남편은 늘 같은 시간에 나옵니다. 넥타이를 매고 시계를 보고 신발을 신습니다. 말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전 묻습니다. 습관처럼요. 오늘 회의 있으세요?
예.
도시락은 김치볶음 따로 넣었어요.
예.
대답은 오가는데 마음은 닿지 않습니다. 우린 오래 함께 살아서 말이 줄어든 줄 알았습니다. 그게 식은 건 줄도 모르고요. 남편은 문을 열고 나가고 저는 현관에 서지 않습니다. 예전엔 배웅했는데요. 요즘은 괜히 말 붙였다가 서로 어색해질까봐 그만둡니다. 집이 조용해집니다. 그 조용함이 그날은 유난히 깊었습니다. 남편은 요즘 단골 다방에 자주 간다고 했습니다. 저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럴 수도 있겠지 싶었습니다. 사는 게 다 비슷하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저는 알게 됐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하루가 아니라는 거요. 설거지를 마치고 돌아서는데 남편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이 잠깐 켜졌고 문자가 보였습니다.
오늘 아까 그 말 진짜였어요?
저는 멈춰 섰습니다. 손도 숨도요. 누군가의 이름은 없었고 그래서 더 선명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을 그대로 두고 불을 끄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모른 척하는 게 제 방식이었으니까요. 가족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모른 척한다고 해서 아무 일도 없는 건 아니라는 거요. 그날 이후로 집 안의 공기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아직은 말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아무도요. 사람 마음은요. 한 번 기울기 시작하면 멈출 줄을 모릅니다. 그날도 그랬습니다.
이미 어긋나 있었는데 저는 그걸 애써 모른 척하고 있었죠. 요 며칠 남편은 말수가 더 줄었습니다. 눈은 자주 딴 데를 보고요. 제가 말을 걸면 한 박자 늦게 대답합니다. 그 침묵이요. 예전엔 피곤함 같았는데 이제는 숨김처럼 느껴집니다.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아니에요. 그냥 좀 바빠서요.
말은 부드러운데 마음은 비켜가 있습니다. 그게 더 아픕니다. 그 사람은 요즘 자주 늦습니다. 전화하면 받긴 하는데 늘 바쁘다고만 합니다. 목소리는 착한데 마음이 없습니다. 그게 제일 무섭습니다. 그날은 조금 늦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낯선 기척이 함께 들어왔습니다. 발소리가 두 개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봤습니다. 그 여자요. 젊고 조심스럽고 어딘가 불안한 얼굴. 남편이 말했습니다. 너무 차분해서 더 이상했습니다.
여보, 잠깐 이야기 좀 하자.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말을 하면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그 사람이 먼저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치 죄인처럼요. 그 모습이 더 가슴을 찔렀습니다. 남편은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우리 솔직해지자. 이 사람 당분간 우리랑 같이 살면 안 될까?
순간 귀가 멍해졌습니다. 말뜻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같이 산다고요? 지금 무슨 말하는 거예요? 남편은 설명하려 했습니다. 서로 이해하면 된다고요. 감정에 솔직해지자는 거라고요. 그 말들이 칼처럼 날아왔습니다. 그 여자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손을 꼭 쥔 채 떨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요. 미워해야 하는데 차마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 사람은 이미 제 곁을 떠났다는 거요. 몸만 남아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화도 울음도 아니고 그냥 속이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집은 낯설었습니다. 익숙한 냄새인데 숨이 막혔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 순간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건 실수가 아니라 선택이라는 거요. 그리고 선택에는 언젠가 반드시 대가가 온다는 것도요. 그날 이후로 이 집은 더 이상 제가 쉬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사람 셋이 함께 산다고 해서 집이 더 따뜻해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숨 쉴 틈이 없어졌죠. 그날부터 우리 집 공기는 늘 무거웠습니다. 밥상에 세 사람이 앉았습니다. 숟가락은 움직이는데 말은 없습니다. 밥 냄새는 나는데 밥맛은 없습니다. 남편은 늘 하던 대로 밥을 먹고요. 하늘은 고개를 숙인 채 젓가락만 만집니다. 저는 반찬을 옮기다 말고 그 둘을 번갈아 봅니다. 이상하죠. 분명 제 집인데 제가 제일 어색합니다. 더 드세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왜 아직도 여기 있어요라는 뜻이었습니다. 가을은 작게 고개를 젓습니다. 죄 지은 사람처럼요. 그 모습이 더 아팠습니다. 미워해야 할 사람인데 미워지질 않았습니다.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봅니다. 대놓고는 아니고 슬쩍슬쩍. 인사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눈이 오래 머물고 말은 짧아집니다.
들었어?
아닌가 봐.
그 소리가 제 귀에만 크게 들립니다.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동네는 다 알고 있는 얼굴이 됩니다. 남편은 말합니다. 자꾸만 좋게 풀어보자고요. 다 같이 조금씩 양보하면 된다고요.
다들 힘들잖아. 조금만 참고 지내자.
그 말이요. 저한테는 제일 잔인했습니다. 참는 건 늘 제 몫이었거든요. 당신은 나한테 미안하긴 해요. 남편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그 침묵이 답이었습니다. 가을은 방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존재를 지우듯 조용히 숨만 쉽니다. 그 숨소리조차 제겐 가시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눈을 감으면 그 둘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분노보다 먼저 오는 건 허탈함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밀려났구나 싶어서요. 새벽녘 저는 조용히 일어나 옷장을 열었습니다. 옷 몇 벌을 꺼내고 가방에 넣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건 도망이 아니라 버티기 위한 선택이었으니까요.
어디가?
저는 신발을 신은 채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놀랄 만큼 차분했습니다. 친정 가요. 조금 쉬어야겠어요. 남편은 한 걸음 다가옵니다. 하지만 더는 오지 못합니다. 이미 선을 넘었으니까요.
금방 돌아올 거지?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처음으로 분명하게요. 글쎄요. 그 말 하나에 집 안의 공기가 무너집니다. 밖으로 나오자 공기가 차갑습니다. 그제야 숨이 쉬어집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이 집에서 제가 사라져야 비로소 누군가는 잃은 걸 알게 되겠구나. 그때는 이미 늦겠지만요. 사람은요. 무너지고 나서야 자기가 어디에 서 있었는지 알게 됩니다. 저는 그제야 제 자리를 봤습니다. 늘 누군가의 아내였고 누군가의 엄마였고 정작 제 이름으로 산 적은 없었다는 거요. 친정에 왔습니다. 오래된 이불 냄새가 납니다. 어릴 적 숨겨둔 상처 같은 냄새요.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놓입니다. 아무도 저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라서요. 엄마는 묻지 않습니다. 밥만 차려줍니다. 그게 우리 집 방식입니다. 묻지 않는 대신 견뎌주는 거예요. 남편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받지 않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째에야 메시지가 옵니다.
미안해. 이야기 좀 하자.
그 말이요. 예전 같았으면 마음이 흔들렸을 겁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사과가 아니라 상황 정리처럼 느껴졌거든요. 가을이 먼저 연락해 왔습니다. 마주 앉았을 때 얼굴이 많이 말라 있었습니다. 눈빛이 흔들렸고요.
이건 사랑 아니에요. 저도 알아요. 도망이었어요.
그 말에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다만 도망치는 방향이 달랐을 뿐.
알아요. 당신도 여기서 빠져나와야 해요. 가을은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개를 깊게 숙였습니다. 그게 사과라는 걸 저는 압니다. 남편이 먼저 입을 엽니다. 목소리가 낮고 조심스럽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다 내 욕심이었어.
그 말이 늦었다는 걸 그는 알고 있었을까요? 저는 고개를 들고 말합니다. 미안하다는 말로 다 지워지진 않아요. 당신은 나한테 상처를 줬고 나는 그걸 안고 살아야 해요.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 침묵이 사과보다 더 크게 들립니다. 가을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작게 인사합니다.
죄송했어요. 두 분 다요.
문이 닫히고 집안엔 다시 둘만 남습니다. 그러나 예전의 둘은 아닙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사랑은 붙잡는 게 아니라 책임지는 거라는 거요. 그리고 책임에는 놓아주는 용기도 필요하다는 거요. 남편은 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제야 조금 사람 같았습니다. 저는 아직 이 집으로 돌아갈지 모릅니다. 아마도 아닐 겁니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이제 저는 제 삶을 제 이름으로 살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누군가에게는 벌이 되겠죠. 사람은요, 끝났다고 생각한 자리에서 다시 시작을 배웁니다. 그게 꼭 새 출발이라서가 아니라 더는 뒤돌아보지 않겠다고 마음먹는 순간이 오기 때문이죠. 저는 요즘 작은 공방에 나옵니다. 바느질을 배우고 천을 만지고 실을 고릅니다. 누가 시킨 일은 아니에요. 그냥 손을 움직이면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처음엔 손이 떨렸습니다. 오래 쉬던 사람이 다시 자기 자리를 찾는 건 생각보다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도 하루하루 실밥처럼 이어붙입니다. 이제는 제 숨소리가 들립니다. 가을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저 내려가요. 고향으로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이상하게 안심이 됐습니다. 그 아이도 자기 자리를 찾으러 가는 거겠죠. 도망이 아니라 선택으로요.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잘 가요. 거기선 당신답게 살아요. 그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남편은 혼자 남았습니다. 집은 넓어졌는데 숨소리는 작아졌겠죠. 밥상엔 반찬이 하나뿐이고 TV 소리만 방을 채울 겁니다. 그 사람도 이제 알 겁니다. 사람이 떠난 자리는 시간으로도 잘 메워지지 않는다는 거요. 오늘은 별이 많습니다. 예전엔 늘 같은 하늘을 보면서도 서로 다른 생각을 했겠죠. 지금은 다릅니다. 각자 서 있는 자리는 달라도 같은 하늘 아래 있다는 건 알겠습니다. 사랑이 끝났다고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제야 제 인생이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누군가의 아내가 아니라, 누군가의 선택이 아니라, 저 자신으로 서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길을 갑니다. 다시 만나지 않아도 그 시간들이 헛되진 않았다고 믿으면서요. 오늘도 하늘은 같은 색입니다.